그날은 잊을 수 없는 날이 되었습니다. 사고 후 곧바로 수술실로 옮겨졌지만 결국 다리를 잃게 된 황찬인 씨. 단절. 이제껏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모든 일상과 완전히 단절된 것만 같았던 그날 이후 그에게 가장 절망적이었던 건 오랫동안 해오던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단절이 연결로 절망이 희망으로 바뀐 건 그의 곁에 근로복지공단 병원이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최초 내원부터 종결에 이르는 전 과정에서 산재관리 간호사가 전문 상담 및 교육을 지원함은 물론 가장 효과적이고 체계적인 재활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각 분야 전문의들이 한자리에 모여 의견을 교환합니다. 이렇게 끊어진 일상의 끈에 매듭을 지어 다시 지속 가능한 삶으로 변화시키는 근로복지공단 병원의 재활치료 프로그램. 먼저 환자 맞춤형 재활계획에 따라 숙련된 치료사의 1대1 집중 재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네, 많이 힘들었습니다. 전담 치료사 선생님들의 경험과 노하우 덕분에 훈련 경과가 매우 좋았습니다. 옆에서 의지를 북돋아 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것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물의 특성을 이용해 높은 전신기능 회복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수중치료는 물론 운전에 필요한 기능을 복원하기 위한 시뮬레이터 교육 역시 재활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진행됩니다. 공단병원은 환자의 신체뿐 아니라 마음의 치유에도 집중합니다. 사고로 인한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직무 수행에 대한 스트레스를 경감하기 위해 증상별 심리회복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 현장에서 요구되는 동작들을 실제로 수행할 수 있는지, 또 즉각적인 직업 복귀가 가능한지 판단하는 작업능력 강화 훈련을 통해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마지막 준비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 지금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다시 현장에 나와 땀 흘릴 수 있다는 것, 처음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근로복지공단 병원이 아니었으면 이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근로복지공단병원은 산재 노동자의 성공적인 사회복귀를 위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재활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 언제나 곁에 함께 있는 근로복지공단 병원. 연결의 힘으로 당신의 가치를 더 멀리, 더 크게 확장합니다.